이제 잠시 후 엘지 트윈스와 엔씨 다이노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엔씨 다이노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마운드에는 김광현 선수입니다. 칠 회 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팔 리 스물세 개의 홈런 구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떴어요. 좌익수 박해민이 이동합니다. 좌익수 처리합니다. 다음 타자는 박찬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리 세 개의 홈런 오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. 중견수 이동합니다. 중견수 처리합니다. 삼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육 푼 사 리 스물한 개의 홈런, 주자 없는 상황. 변화구의 헛스윙. 이 구 맞겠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.
오늘 처음으로 삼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.
양팀 점수 없습니다. 엘지 트윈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마운드에는 정민철 선수입니다. 칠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.
지금은 이제 정말 한 점 싸움입니다.
삼 루수 땅볼, 삼 루수 잡았고요. 원아웃. 타석에는 박해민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구 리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 갑니다. 이루수 땅볼입니다. 이루수가 잡았습니다. 아웃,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이 리 한 개의 홈런 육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좌익수 한유섬이 이동합니다. 아웃! 쓰리아웃.
아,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. 지금은요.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
팔 회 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박민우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육 리 두 개의 홈런. 우측에 안타합니다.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.
이 루에서 세이프! 첫 타석에 이 루타입니다. 오 번 타자 등번호 팔십사 번 선수입니다.
지금은 득점권의 중심 타선으로 연결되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.
툭 갖다 맞춥니다. 삼루수 잡았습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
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. 교체하네요.
득점권 상황에서 육 번 타자 박준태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사 리 한 개의 홈런 삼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높게 뜬 타구 중견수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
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.
칠 번 타자 이승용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삼 루 땅볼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 팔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자, 엘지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팔 리 서른일곱 개의 홈런 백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 투.
변화구 두 개가 들어왔는데 지금은 포크볼입니다.
바깥쪽 공에 스윙 삼진 아웃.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오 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푼 팔 리 일곱 개의 홈런 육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
아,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.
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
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.
타석의 육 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칠 리 열아홉 개의 홈런 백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를 때렸습니다. 우측에 파울. 원아웃의 주자는 일 루 삼 구째 때려냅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
아웃코스로 휘어져 나가는 공을 정말 간결한 컨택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.
주자는 일, 삼 루로 바뀝니다. 타석에는 대타 김동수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초구는 파울입니다.
대처를 잘했습니다, 지금.
타구는 병살 코스 이 루수 잡아서 일 루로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이제 역전 허용 위기에 놓여있는 엔씨다이노스인데요. 팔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사 푼 이 리 스물세 개의 홈런 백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경기 계속됩니다.
교체하네요.
마운드는 이제 선동열 선수입니다.
변화구 스윙 삼진.
아, 제구가 좋네요, 오늘은.
잔루 이 루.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. 공수교대.
교체하네요.
구 회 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세 개의 홈런 삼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약간 밀렸습니다. 파울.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. 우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. 구 번 타자 모창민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구 리 열일곱 개의 홈런 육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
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.
바깥쪽 밀어쳤습니다. 계속해서 파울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들어옵니다. 첫 타석 삼진아웃.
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.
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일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몸쪽 공 일 루수 잡았고요. 아웃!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. 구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지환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육 푼 구 리 스물다섯 개의 홈런 팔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.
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일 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때립니다. 안타가 됩니다.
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.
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. 몸쪽 붙여봅니다. 원앤원.
지금 공은 슬라이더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.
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사구째 센터 쪽 담장까지 넘어갑니다. 끝내기 홈런 박해민!
맞는 순간 백 퍼센트 넘어갔다고 판단할 수 있는 정말 훌쩍 넘어간 타구예요.
경기 종료. 점수는 삼 대 일. 오늘 경기 엘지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